자, 여론조사. 여론조사 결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여론조사 나왔어요. 이재명 오십, 원희룡 삼십구, 유동규 이. 유동규 사퇴했고요. 예, 끝났죠. 여기는 뭐 더 벌어질 거예요. 실제 투표가 되면 더 벌어질 겁니다. 이천수가 막 절하는 이유 알겠죠? 이준석! 야, 여기가 나왔어. 공영운, 현대자동차 사장 출신이죠. 공영운, 이준석, 한정민. 둘이 합쳐도 안 되네? 이준석 마사중 확정입니다. 여기가 화성을인가 그렇죠. 어, 화성을. 둘이 합쳐도 안 돼. 이준석 잔대가리 겁나 굴리다가 망하는 길로. 얘는 뺄셈의 정치만 잘해요. 마이너스 갈라치기하고 혐오 조장해서 확실한 적을 만들어서 내 이익을 챙기는 건 잘하는데 선거는 적만 만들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적을 줄여야 되는데 얘는 적을 줄이는 건 못해. 그냥 눈앞에 돈 계산만 하고 이러다가 이낙연이랑 손잡는 순간 완전히 날아갔고, 그 다음에 이걸 뭔가 복구해 보려고 하는데 조국 혁신당이 등장하면서 언론이 조국만 쳐다보네. 개혁신당에서 정책 발표를 했습니다. 십 대 정책 이런 거 발표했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이준석이 처음에 반짝하고 했었던 게 그래도 이준석만 정책을 냈단 말이에요. 이낙연하고 손잡기 전에 지하철 무임승차 없애겠다 이런 거 했잖아. 이것도 세대 갈라치기 뭐 이런 거 하면서 자기의 전공을 잘 살린 것, 요런 것들은 반짝 효과가 있어도 이게 과연 표에 도움이 될까? 이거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잘하는 건 선거에 이기는 거랑 관계가 없는 나쁜 쪽 전공. <laughs> 갈라치기하고 혐오 조장해서 화나게 만들고 내가 니들의 화를 풀어줄게 요렇게. 근데 지금 이준석이 왜 또 나락이 아니야? 유호정하고도 손을 잡어. 아니 페미 후드려 패는 그 맛에 이준석이 미래 대통령이다 했었던 이찍남들 유호정하고 손잡는 거 보고 저거 뭐야 저거. 그러니까 안 돼. 마사중 확정입니다. 성동갑, 중성동갑 전현희 윤희숙. 예, 여기 끝났습니다. 예, 끝났고요. 임종석 아직도 연락 안 되고 있습니다. 다른 데들은 전부 다 현역들 도와주겠다. 컷오프된 현역들 안민석도 내가 도와주겠다. 안 도와줍니다. 임종석. 얘는 그런, 그런 인간이에요. 민주당이 지 거라고 생각하는 이재명의 민주당. 이재명이 세입자라고 생각하잖아요. 윤영찬이 그렇게 얘기했잖아. 세입자. 미친놈들이죠. 전부 다 정치에서 내쫓아야 되는 인간들입니다. 김영진, 방문규. 예, 방문규가 뭐 육 개월인가 뭐 삼 개월인가? 장관 잠깐 하고 온 그 사람이죠. 안 됩니다. <laughs> 스펙 만들어줬지만 안 돼요. 엠비씨 여론조사 전부 다 관심지역 민주당이 이기는 걸로 나왔어요. 자, 비례, 비례를 봤는데 더불어민주연합 중성동구에서 십구, 조국혁신당이 이십일, 인천계양구 더불어민주연합 이십오, 조국혁신 십구. 자, 역시 인천계양은 이재명 파워가 있죠. 이재명 파워. 더불어민주연합이 인천계양구에서는 더 높게 나왔죠. 조국혁신당보다. 경기 수원시병 여기는 십구, 십구 나왔어요. 화성을에 이십, 이십오.
화성을은 국민의 미래는 십육 나왔어. 조국혁신당이 굉장히 잘 나오는 지역이고. 이 네 지역구 조사인데 전부 다 정부 견제, 정권 심판론입니다. 정권 심판론이 압도적이다. 자, 이런 결과가 나왔고, 아주 흥미로운, 우리가 굉장히 궁금했던 곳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케이비씨, 광주방송 케이비씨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광산을, 광주 광산을 민형배 육십오 점 사, 이낙연 십칠 점 칠. <laughs> 이낙연 끝! 자, 민형배 보면 답 나오잖아요. 광주에서 현역 중에 살아남은 딱 한 명입니다. 민형배. 싸웠잖아. 전라도 싹 다 물갈이 됐습니다. 현역. 안 싸웠거든. 아니, 전라도 유권자들은 속이 터지는 거예요. 왜냐? 아니, 우리는 민주당 깃발만 꽂으면 찍어주잖아. 그러면 유권자 눈치 안 보고 들이받고 싸울 수 있잖아. 근데 얘네들이 유권자 눈치를 안 보고 공천권자 눈치만 보더라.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 박빙의 승부처 이런 사람들은 세게 들이받고 막 싸우는 게 눈치 보여서 못할 수 있어. 그런데 전라도, 광주 지역의 현역 의원들은 그게 아니잖아. 근데도 안 싸웠어요. 뭐만 했냐? 공천권자 눈치만 보고 라인 관리하고 계파 관리하고 이것만 했어요. 그러니까 전라도에 있는 당원들과 국민들, 유권자들이 싹 다 물갈이 해버렸습니다. 현역들 다 날렸어요. 민형배 의원 보세요. 육십오 점 사 퍼센트예요. 압도적으로 지지해주잖아요. 싸우면 여기에선 삼 선, 사 선, 오 선도 할 수 있습니다. 전라도에서는요. 열심히 싸워주고 계속해서 개혁적으로 목소리 내주고 그러면 할 수 있어. 자, 이낙연 십칠 점 칠 나왔는데요. 실제 투표장 가면 이것도 안 나온다 확신합니다. 이낙연 끝났죠. 자, 이낙연 선거사무실 사진이 이슈가 됩니다. 마지막 불씨 이낙연. 그래서 이걸 어 이거 거꾸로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씨불 막지 마! 씨불 막지 마! 이렇게 읽어야 된다. 저는 거기에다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민주당 느낌 나게. 근데 이 색깔을 포기를 못 하시네. 이분 이 색깔을 포기를 못 해요. 아니, 그렇게 의혹이 있고 논란이 있고 그것 때문에 나한테 고소도 했잖아. 나 관계없다. 신천지랑 관계없다. 그래서 저한테 고소했잖아요. 민사, 형사 둘 다 고소했잖아요. 근데도 왜 이 색깔을 포기를 못 하시는 겁니까? 논란이 되면 이걸 안 쓰면 되잖아. 아, 파란색 민주당 느낌 나게 요거 베끼는 것까지 이야기했는데 이 색깔을 포기를 못해. 저는 이게 참 이상하다. 그리고 저는 씨불 막지마보다 이 색깔이 왜 굳이 계속 이 색깔을 쓰는 것일까? 아이러니하다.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왜 이 색깔을 포기 못할까? 자, 이 지역 현실을 봐야 됩니다. 광주 광산 을 유권자들에게 비례대표 어디 찍을 거냐? 더불어민주연합 이십오, 조국혁신당 사십이 점 육입니다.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왜 조국혁신당이 잘 나가는지를 이야기하면 화를 내. 이미 잘 나가고 있어. 내가 조국혁신당을 홍보한 적도 없고 조국혁신당은 그냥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해도 네가 조국혁신당을 조국을 띄워주고 있다.
조국 왜 욕 안 하냐 막 이럽니다. 그리고 그런 영상에는 구독 취소합니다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려요. 근데 조국을 의심하고 조국을 악마화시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존재하고 조국 혁신당을 찍겠다는 광주 광산의 유권자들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현실을 인정해야 돼. 구독 취소합니다라는 댓글 달리지만 죄송한데 제 구독자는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은 민주당을 잡아먹기 위해서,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문재인의 그리고 내각제 세력의 오더를 받은 조국이 만든 거다라고 믿는 사람은 소수예요. 소수. 여러분들이 그 주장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은 태극기 부대 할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유권자들은 다 등신이란 말입니까? 다 아무것도 모르는 등신이어가지고 이렇게 조국 혁신당을 지지한다는 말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 돼. 아, 저 사람들이 왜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는지. 이거 직시 못하면 이재명 악마화하던 똥파리들과 여러분들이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이재명의 악마화 그럴싸했어. 개연성도 있었고 우리가 그 사람들하고 얼마나 싸웠습니까? 그런데 걔네들이 하던 짓을 똑같이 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죠. 이거는 현상이 아니라 현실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래요. 아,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대단하죠? 예, 이거는 현실이에요. 서울 동작을 딱 붙었습니다. 유삼영, 나경원 딱 붙었어요. 대단합니다. 유삼영. 와, 대단해요. 이건 대단한 거죠. 아, 붙어볼만 합니다. 여기에 에너지 쏟아야 돼. 이거 잡으면 이백 석 가능해요. 어, 나는 여긴 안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 동작을도 더불어민주연합 십이 점 구고 조국혁신당이 삼십 점 일입니다. 현상 아니죠. 현실입니다. 영등포갑 채현일, 예, 리틀 이재명이라고 불리는 채현일입니다. 이재명 대표 라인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영등포역 앞에 노점상들 싹 정리했어요. 그 오래된 노점상들을 정리하는 데 성공한 구청장 출신 채현일입니다. 오십일 점 팔 대 삼십육 점 육이에요. 날라갔죠. 허은아 안 됩니다. 여기도 비례정당 십팔 점 사, 이십구 점 사입니다. 조국혁신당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성동 갑 오십 점 구 대 삼십팔 점 이 끝났습니다. 여기 엠비씨에서도 끝났고 케이비씨에서도 끝났고, 자, 중성동 갑 비례대표 정당 투표도 조국혁신당 이십칠 점 칠, 더불어민주연합 십팔 점 육입니다. 금천구 최기상 강성만 끝났죠. 여기도 금천구도 조국혁신당 이십팔 점 일, 더불어민주연합 이십입니다. 서울 종로구 곽상언 최재형 여기도 끝났습니다. 자, 종로구 비례대표 어떻게 찍을 거냐? 더불어민주연합 십육 점 칠, 조국혁신당 이십칠 점 팔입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권향엽, 제가 걱정했던 이정현 안 되네요. 예, 요거 좀 걱정했거든요. 권향엽을 이렇게 내리꽂는 과정에서 좀 매끄럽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압도적입니다. 이정현 걱정 안 해도 된다. 요거 사실 조금 걱정했습니다. 제가 이 지역에 잘 몰라서 이정현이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인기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요것도 걱정 안 해도 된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더불어민주연합 이십구 점 사, 조국혁신당 삼십구 점 삼입니다. 박빙의 지역 지금 나경원 바싹 붙었어요. 말도 안 되죠. 유삼영, 나경원이 이렇게 붙었다? 자, 이렇게 박빙인 지역은 조국혁신당의 돌풍이 도움이 됩니다. 조국혁신당 때문에 투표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고 투표율이 늘어나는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나경원 안 찍는다, 그 사람들은. 그러면 유삼영을 찍고 비례는 조국혁신당을 찍겠지. 요런데 분명히 도움이 되는 역할이 있어. 지금 박빙의 승부처들, 관심지역 전부 다 민주당이 이기고 있습니다. 동작을 유삼영이 나경원 잡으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이백 석 꿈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능해진다. 그러면 조국혁신당이 돌풍 일으키는 것도 좋아. 전체적인 파이는 더 커졌습니다. 더불어민주연합하고 조국혁신당하고 합치면 숫자가 꽤 커졌어요. 그러면 총량이 더 커진 건 있는데 조국혁신당이 지금 너무 많이 가져가고 있다. 더불어민주연합이 좀 더 분발해야 된다. 이 부분이 중요하고, 그러면 저는 더불어민주연합을 찍을 사람이기 때문에 조국혁신당의 돌풍, 민주당의 박빙 선거구에선 이익이 되고 있으니 이거를 폄훼하는 건 도움이 안 된다. 도움이 안 돼요.